네, 시작하겠습니다. 백십사 페이지 유형입니다. 자, 예산의 유형인데요. 자, 이 번 운영예산 봐보세요. 자, 운영예산이 이제 두 번째로 큰 영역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가장 큰 영역은 인력예산이에요. 근데 인력예산은 운영예산에 속합니다. 자, 특히 아까 어디 있을까요? 어, 백십오 페이지에 비읍번 봐보시면 단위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인건비, 이게 있죠. 인건비도 사실은 운영예산이거든요. 근데 인건비, 이 인력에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죠? 인력예산을 일 번으로 뺀 것이에요. 자, 그러면 운영예산 보세요. 단위를 운영하는 예산이 운영예산이죠. 그래서 두 번째다. 그 다음에 일 년 단위 동그라미요. 그래서 일 년을 기준으로 예산을 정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수간호사들이죠. 간호단위 관리자가 가장 많이 관여하는 예산이고요. 그 다음에 일 년 이내, 가장 이 기본이 일 년이죠. 그래서 일 년 이내 소비되거나 사용할 서비스 또는 재화, 환자 간호에 직간접으로 사용되는 비용을 운영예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 아까 미음번, 비읍번 있었죠. 인건비, 공급품비, 세탁비, 수선보수 유지비, 교육비, 훈련비, 간접비, 이 이런 게 다 들어가고요. 그래서 미음, 아, 비읍, 시읍 별표나세요. 자, 예산에 그 예들이 문제로 나옵니다. 그래서 예를 주면서 이게 운영예산이냐, 인력예산이냐, 자본지출 예산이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비읍번하고 시읍번이 들어가죠. 특히 물품은 당연히 운영예산이고요. 소형 장비요. 장비 중에 소형 장비는 운영예산, 부서 유지비, 레크레이션비, 간호사 유니폼이죠. 제복비, 그 다음에 병동으로 딜리버리 되는 도서들 있잖아요. 간행물비, 직원의 증진비, 이런 것들이 전부 운영예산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인력 예산이고 비중이 가장 높다 그랬었죠. 자, 구성원이 제공하는 노동력에 대한 비용이 인력 예산이고요. 예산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자, 우리 월급은 당연히 인력 예산이고 휴가 병가 들어가도 월급 나오잖아요. 그래서 인력 예산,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 이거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휴가, 병가, 휴일, 초과 근무 시간, 오리엔테이션과 같은 교육 시간과 관련된 것들도 보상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양적인 업무량 측정이죠. 오버타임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정규적 인력, 예상되는 인력, 응급상황에 대치, 인력 증대에 소용되는 비용들, 인력 예산이죠.
자, 특히 인력 예산 수립 시 고려해야 될 사항이 기출에서도 제법 나왔었죠. 자, 인력 예산을 잡을 때 뭘 고려해야 되냐고요. 간호 업무 분담 체계예요. 그러면 자, 인력이 조금 없을 때 되는 데가 좀 어떤 거죠? 기능적이고 기능적 분담 방법에 비해서 팀 간호가 훨씬 사람이 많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인력의 구성 비율, 간호사 대 조무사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 서비스의 수준, 전문 간호사가 있느냐, 그 다음에 치료시설의 사용률이 높으냐 낮으냐, 치료시설의 사용률이 높으면 거기에 또 인력을 배치해야 되고 또 거기에 인력이 배치가 되면 급여가 발생이 되죠. 그 다음에 환자 점유율의 변화, 많이 환자들이 입원하느냐 적게 입원하느냐, 중증도의 변화, 중증도가 많으면 인력이 많이 필요하죠. 일단 보시면 되겠고, 역할 기대의 변화,